안녕하세요. 대한행정사입니다. 음주운전은 본인이 경각심을 갖고 있어도 술을 마시다 보면 자제력을 잃거나 블랙아웃 현상으로 인해 본인도 모르게 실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주취운행을 하는 것만으로 나쁘고 범법행위는 처벌받는 것이 마땅하지만 생계까지 위험할 정도라면 선처받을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초범 기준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삼 퍼센트 영 점 영팔 퍼센트 미만은 면허정지 백 일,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팔 퍼센트 이상은 면허 취소 일 년, 음주사고 발생 시 면허 취소 이 년, 재범 기준 이천일 년 유월 삼십일 이후 이 번 이상 적발 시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 면허 취소 이 년, 음주사고 발생 시 면허 취소 삼 년, 위와 같이 면허 취소가 될 경우 최소 일 년이며 음주운전 적발 당시 상황에 따라 이 년에서 삼 년의 면허 취소 처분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영 점 영팔 퍼센트를 넘으면 최소 일 년의 결격기간을 받게 되며 이 회 이상부터는 결격기간 이 년 사고를 일으키거나 도망갔다거나 사망사고가 발생했을 땐 눈덩이처럼 취소기간이 불어납니다. 재취득하려면 최소 일 년을 기다려야 하므로 삶에 많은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백십 일의 면허정지와 일 년 면허 취소 기간만 다르고 비슷해 보이는 말입니다. 백십 일 면허정지는 말 그대로 백십 일 동안 면허가 잠시 정지된다는 뜻이며 백십 일이 지나면 다시 운전을 할 수 있는데 일 년 면허 취소는 일 년 동안 면허가 취소되고 그 이후 운전하기 위해서는 면허증을 재취득해야 합니다. 운전면허 재취득은 우리가 처음 운전면허를 취득했던 것처럼 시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계형 운전자나 바로 운전해야 하는 분이라면 면허 취소보다 면허 정지라는 처분을 받길 원하시겠지요. 선처받길 원하신다면 진행에 앞서 전문가의 정확한 조력을 받으셔야 조금이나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의신청과 행정심판은 면허 취소라는 행정처분을 받았을 때 구제할 수 있는 제도이며 이의신청은 결정 통지서를 받은 날로부터 육십 일 안에 관할 경찰청에 청구하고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 퍼센트 미만의 초범 대물사고 대인사고가 없이 적발되고 오 년 이내에 동일한 전력이 없는 운전자에 한하여 신청 가능합니다. 이의신청과 달리 행정심판은 누구나 할 수 있기에 행정처분 결정 통지서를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안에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 청구하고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단순 초범으로 적발된 운전자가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양형자료나 경찰조사를 생각 않고 행정심판만 준비하는 것입니다. 적발 이후 경찰조사나 양형자료 구성부터 준비해야 면허취소 구제 제도 이의신청과 행정심판까지 차근차근 준비할 수 있습니다. 경찰서에 출석해서 조사를 받는 것이 손에 꼽을 정도고 조사를 받는 것 자체가 매우 불안하실 수 있습니다. 경찰조사에 집중하다 보면 양형자료를 제대로 준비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나름 준비를 하지만 누구나 쓸 수 있는 반성문, 탄원서, 의견서를 작성하고만 마는 경우도 많습니다. 면허 취소 기간 구제 해결 방안은 개인 상황에 따라 달라지게 되며 정해져 있는 공식도 없다는 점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구제 제도를 진행하려는 경우에 서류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은 부분을 준비해야 합니다. 일반인들이 사회생활을 하며 이를 놓치는 부분 없이 준비를 철저히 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 합당한 사유에 해당하지 않은 자료들을 준비하게 되었을 때에는 기각될 수 있다는 것도 명심해야 합니다. 경찰 조사 단계부터 선처를 받을 수 있도록 사건에 대한 인정 범위를 사전에 결정하고 조사에 임하며 신빙성을 높이기 위해 진술을 일관성 있게 유지하고 양형 자료를 신속하게 확보하여 법적 근거를 바탕으로 유리한 변론을 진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인 반성문과 탄원서만으로 감형받기 어려운 사안입니다. 사건 초기부터 확실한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강조하고 싶습니다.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 주장해야 할 내용이 달라지므로 각각의 상황에 맞게 적절한 진술 방법에 대해 상세히 안내드리고 도움을 제공하여 해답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처분을 알게 된 날 즉시 전문가와 상담을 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망설이고 계신다면 가벼운 상담 먼저 받아보신 후 선택하시는 방안도 추천드립니다. 각각의 절차에 대해서 진행할 수 있는 기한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시간을 지체하고 허비하였을 때는 돌이킬 수 없다는 점 명심하시길 바랍니다.